오늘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본문 말씀은 스가랴 구 장 십일 절로부터 십칠 절 말씀까지입니다.
또 너로 말할진대 내 언약의 피로 인하여 내가 너의 갇힌 자들을 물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소망을 품은 갇혔던 자들아 너희는 보장으로 돌아올지니라. 내가 오늘날도 이르노라. 내가 배나 네게 갚을 것이라. 내가 유다로 당긴 활을 삼고 에브라임으로 먹인 살을 삼았으니 시온아 내가 네 자식을 격동시켜 헬라 자식을 치게 하며 너로 용사의 칼과 같게 하리라. 여호와께서 그 위에 나타나서 그 살을 번개같이 쏘아내실 것이며 주 여호와께서 나팔을 불리시며 남방 회리바람을 타고 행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들을 호위하시리니 그들이 원수를 삼키며 물매 돌을 밟을 것이며 그들이 피를 마시고 즐거이 부르기를 술 취한 것 같이 할 것인즉 피가 가득한 동이와도 같고 피 묻은 제단 모퉁이와도 같을 것이라. 이 나라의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자기 백성의 양떼같이 구원하시리니 그들이 면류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 빛나리로다. 그의 형통함과 그의 아름다움이 어찌 그리 큰지 소년은 곡식으로 강건하며 처녀는 새 포도주로 그러하리로다. 아멘.
아멘.
땅아 공병되어서 예수를 쫓을 때 무서워하는 마음으로 주 모른 채 할까. 나의 주
음, 음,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그날 이르러 십자가 군병들 개가를 불러 영광을 주님께 돌리리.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그날 이르러 십자가 군병들 개가를 불러 영광을 주님께 돌리리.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아멘.
아멘. 교회는 조직 체제가 특별합니다. 교회는 객관적인 평가에 의존하지 않고 독특한 승리를 갖습니다. 교회의 독특성은 그 구성원들이 하나님 은혜를 힘입어서 자유하게 된 사람들이라는 점입니다. 이 자유는 영적인 자유, 참된 자유를 말하는 것으로서 이 세계의 어느 것을 주고도 바꿀 수 없고 그리스도 밖에서는 얻게 됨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 자유를 소유했다는 것은 놀라운 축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교회의 또 다른 독특성은 하나님의 약속을 가졌다는 점입니다. 이 세계의 어느 기관, 어떤 단체도 이 약속을 가진 바가 없는데 오직 교회만은 하나님께서 놀라운 축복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따라서 누구든지 하나님의 약속에 참여하기를 원하면 교회의 구성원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교회 밖에서는 어떤 약속도 불가능한 것이죠. 이 능력은 하나님께서 주신 영적 능력으로 이 능력이 있어야만 마귀와 싸워 이기고 죄에게 종노릇 함이 없게 됩니다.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는 힘써 싸워야 되죠. 왜? 우리 배후에는 하나님께서 계시기 때문에.
성도가 대적하면 마귀는 파괴되어 있습니다.
아멘.
말씀을 마칩니다. 교회의 머리는 그리스도가 되시기 때문에 위대한 힘과 승리를 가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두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힘과 승리를 가지고 마귀와 대적해서 싸우는 소망교회 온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 은혜로 자유를 주시고 축복의 약속을 주시며 원수를 이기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총과 사랑 속에서 날마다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하여 우리를 대적하는 마귀와 싸워 이기는 저희들 되게 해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하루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대로 주님의 이름으로 마귀와 대적하여 싸워 승리하는 소망교회 온 성도들 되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